우리 아이들은 말이죠. 지금 이 시절에 폭풍 성장을 합니다. 제가 알아본 바로는요. 0세에서 3세까지 우리의 몸은 40%나 급성장을 합니다. 그리고 우리의 뇌는 6살까지 90%가 발달해요. 놀랍죠? 우린 지금 몸은 작은 아이지만 뇌는 거의 다 컸다 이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지금 못할 게 별로 없어요. <laughs> 어? 그런데 저 친구는 지금 뭐라는 거지?
파란색 자동차와 읽고 싶은 책을 찾아오세요.
어? 강민이 두 가지를 해야 하는데 할 수 있을까? 해냈어! 어? 은서는 하얀색 자동차를 가져왔네. 책 가져오는 건 성공!
일어나서 초록색 색연필을 연두색 의자에 두고 칠판은 노란색 바구니 안에 넣어주세요.
어? 더 복잡해졌어.
네. 뭐야?
색연필 책상 아래였나? 아, 나도 잘 모르겠다.
아, 네 가지 복잡한 지시를 알아듣는 건 우리 3세 친구들한텐 너무 어려운 일이야. 그럼 4세 친구들은 어떨까?
파란색 자동차 바뀐 맞고 읽고 싶은 책? 이샤.
4세 친구들은 두 가지 복잡한 지시는 쉽게 이해하는 것 같아. 그렇다면 네 가지 복잡한 지시는 과연?
응?
유승아, 책상 아닌 것 같은데? 아, 어렵다. 네 가지 복잡한 지시는 4세 친구들한테도 어려워. 자, 이제 5세 형님들 출동! 야, 형님들, 두 가지 복잡한 지시는 척척이네. 그럼 네 가지 복잡한 지시는?
세상에! 네 가지 복잡한 지시도 저렇게 척척 해내다니! 형님들 대단합니다! 그럼 나도 우리 3세, 4세 친구들도 형님이 되면 자연스럽게 엄청 복잡한 지시도 척척 이해하고 해내게 되는 거예요? 그런 거예요? 누가 좀 알려주세요!
아이, 제가 알려줄게요. 방금 우리 친구들을 보면 3세 친구들은 간단한 두 가지 지시도 이해하고 행동하기를 어려워했고요. 복잡한 지시는 거의 할 수가 없었어요. 4세는 간단한 두 가지 지시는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았고 복잡한 두 가지 지시는 좀 어려워했어요. 그런데 5세는 간단한 두 가지, 또 복잡한 두 가지 지시를 모두 다 쉽게 해냈죠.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친구들의 몸과 마음, 언어 능력이 자라는 속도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에요. 언어 능력뿐만 아니라 집중력과 기억력 같은 능력이 함께 발달해야 복잡한 이야기를 듣고도 지시사항을 잘 수행할 수 있게 돼요. 언어가 잘 발달하면 친구들과 놀이를 더 재미있게 할 수 있고 대화를 나누면서 친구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진답니다. 여기서 신기한 것은 우리의 지능과 언어 발달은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요. 지능이 높은 사람은 언어 발달도 잘 이루어지고요. 언어 발달이 잘 이루어지면 지능도 더 높아질 수 있어요. 언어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와 소통하고 세상을 배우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것이에요. 우리 친구들도 더 집중해서 잘 듣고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예쁜 말도 많이 하면서 차근차근 많은 것을 배워가면 좋겠습니다.
그런데 나 사실 말을 이해하는 능력이 좀 부족한 것도 같아서 말인데요. 누가 도와줄 수 있나요?
그럼요. 저기 친구들이 활동하는 거 한번 보세요.
자, 가라사대 오른발 앞으로 빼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. 그렇지. 자, 가라사대 모두 제자리. 가라사대 엉덩이 흔들고 머리 흔들고 팔 흔들기 시작. <laughs> 자, 가라사대 멈추세요. 잘했어. 오른손은 오른손.
하며 빙글 돌면서 빙글 돌아요. 춤추자. 그 다음 왼손은 안에 넣고 밖에 빼고 왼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. 호키 빙글 빙글 돌아요. 춤추자.
우와! 나 영유아 학교 빨리 가고 싶어요. 우리들은 영유아 학교에서 쑥쑥 자랄 거예요. 우리들을 이해하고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<laughs>